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한의예과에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오승민입니다. 바자간의 장점은 인강 전용 와이파이였습니다. 인강 전용 와이파이는 인강 외에 다른 어플 접속이 제한되어 있어 친구와의 연락, SNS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자간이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부 중간에 힘이 들 때마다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며 동기부여를 받아 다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콘텐츠에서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프 모의고사를 통해 학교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수능 종소리를 듣거나 도시락을 먹으면서 진행하는 등 수능과 비슷한 환경에서 시험을 치른 덕분에 실전 경험에 대한 부족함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점심 직후 영어 듣기 평가를 진행하며 영어 듣기의 실수를 줄일 수 있어 불필요하게 점수가 떨어지는 경우가 줄어 좋았습니다. 겨울방학은 고3에게 온전히 수능에만 집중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에 겨울방학을 낭비하지 않고자 겨울방학 동안 윈터스쿨을 다녔습니다. 윈터스쿨에 다양한 특강이 개설되어 있어 좋았습니다. 단기간에 제게 필요한 부분을 골라 들을 수 있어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러셀 단과를 들을 때 바른 공부 자습 전용관과 강의실이 붙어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좋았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은 국어의 박석준 선생님입니다. 고2부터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는데 특히 문학에서 명확한 기준을 잡아 문제풀이 방법을 설명해 주시고 독서와 문학을 유기적으로 같이 공부를 하는 법에 대해 가르쳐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국어는 언어의 모호함이라는 특성을 가져 종종 질문을 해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질문을 잘 받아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서울을 가지 않고 대치동의 현장 콘텐츠와 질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또한 면학 분위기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수업 관리 전담 선생님의 면학 분위기의 조성으로 질 좋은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2026 수능 화이팅!